내 집 마련을 위해서 내가 행동하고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자 한다. 어쩌면 너무 당연한 이야기일지도 모르고 뻔한 이야기일지도 모르겠다. 하지만 적어도 이렇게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면서 돈 한 푼 없는 내가 불가능할 것 같던 내 집 마련도 가능이라는 단어로 바뀌게 되었다. 내가 진행했던 내용들을 이번 영상에서 간략히 소개하고자 한다. 이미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언급한 내용도 있을 수 있지만 정리해서 한 번 더 소개하고자 한다. 첫 번째, 초기 자금 마련. 나는 지금 이사가고자 하는 집이 첫 번째 집은 아니다. 부동산을 아무것도 모르던 나는 처음 마련한 집은 경주에 취직을 하고 회사와 가장 가까운 아파트를 선택했다. 그 시기가 이천십육 년이었고 당시 경주시는 상승에서 하락으로 바뀌던 시절이었다. 그냥 회사와 가까운데 강변을 끼고 있어서 타이밍이고 뭐고 뭐 그냥 무지성으로 매입을 했다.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다.
경주에서는 여진도 이어지면서 주민들이 뜬 눈으로 밤.
강력한 지진으로 진앙지 경주에서는 피해가 잇따랐습니다. 일주일 만에 강한 여진이 발생하면서 일주일 만입니다. 그젯밤 경주에 다시.
시민들은 밤새 공포에 떨었습니다.
아파트를 사고 정확히 삼 개월 뒤에 지진이 났다. 두 번 났다. 대한민국의 지진이라니.
어린 아이들도 지진의 진동과 대피 순간에.
나는 덕분에 엠비씨 뉴스에도 나오기도 했고 덕분에 더 큰 하락장을 맛봤다. 첫 번째 집도 당시 일억이라는 금액을 대출받아서 매입을 했는데 불행 중 다행으로 나는 돈이 생길 때마다 대출을 조금씩 갚아나갔다. 그 사이 가지고 있던 부동산은 다시 회복을 했고 갚아나갔던 대출금이 후에 내 자본금이 되어서 새로운 투자를 할 수 있게 길을 만들어 주었다. 그래서 나는 살고 있던 집을 팔고 구축 월세에 들어갔다. 초기 자본금을 내 집을 팔아서 마련했다. 회사 대출도 어느 정도 가능해서 최대한 이용을 하고 보니 초기 자금 마련이 가능했다. 물론 이 모든 건 내 집 마련에 대한 이야기고 갭 투자라면 초기 자금이 필요 없을지도 모르겠다. 두 번째, 소득 늘리기. 요즘 금리가 역대급으로 가파르게 오른다. 영끌족 금리 감당 못한다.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온다. 이런 자극적인 기사들을 볼 때마다 나는 가볍게 읽고 넘기고 있다. 왜냐하면 난 과거 일 년 전과 비교해서 소득이 많이 늘었기 때문이다. 그래서 버틸 자신이 있다. 물론 금리가 오르면 지출이 많아지고 힘들 거다. 한 달에 백만 원 낼 거 백삼십만 원 내고 하면 힘들 거다.
그런데 평소 생각하던 걸 행동에 옮기게 되면 삼십만 원, 그것쯤이야 가 되더라. 내가 평소보다 좀 더 부지런히 활동하면 충분히 메울 수 있다. 나는 현재 평일이든 주말이든 최대한 내 시간을 소득으로 바꾸고 있다. 요즘 쉽게 접할 수 있는 플랫폼도 많다. 내가 하고 싶을 때, 내가 원할 때만 할 수 있는, 사장 눈치 안 보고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다. 즉, 카카오퀵, 쿠팡 플렉스, 배달의 민족. 다 내가 하고 있는 플랫폼들이다. 배달업인데 접근이 쉽고 누구나 할 수 있다. 주변 지인들은 또 그러더라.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배달하면 자존심 안 상하나? 요즘 배달 안 시키고 포장시킨다던데 니 괜찮나? 그거 기름값이 나오나? 기름값도 안 나올 것 같은데. 한 시간에 그 돈 벌 거면 내 같으면 편의점이나 하겠다. 우째하노? 하다가 친구 만나면 우야노? 그럴 때마다 그냥 속으로 하는 말이 있다. 기름값? 그거 따질 시간에 한 건 더 하면 되지. 그거 정 비싸게 느껴지면 자전거로 하면 되고 도보로 하면 되고 그건 핑계다. 요즘 사람들이 배달 안 시켜먹고 포장 많이 하고 단가 안 좋은 거 맞는데 시간 대비 돈을 못 벌면 그냥 좀 더 내 시간을 녹이면 된다. 자존심 내려놔라. 내 집 하나 없이 애들한테 각자의 방을 줄 수 없는 게 그게 더 자존심 상한다. 뭐든 쉬운 건 없지만 나는 내 자신을 믿고 행동했다. 누구나 부지런할 수 있고 조금만 더 움직이면 된다. 소득은 누구나 늘릴 수 있다. 그냥 하지 않을 뿐이다. 세 번째, 맞벌이. 그냥 맞벌이는 돈을 모으고 싶다면 꼭 해야 한다. 소득을 두 배 가까이 늘릴 수 있다. 나는 올해 외벌이에서 맞벌이로 바꿨다. 그것만으로 그냥 돈이 모이더라. 그래서 나는 열심히 오늘도 와이프에게 사기를 치고 있다.
난 알면서 또 사기를 당했다.
여보야, 우리 집 다 만들어져 가네. 사진 봐봐. 상상만 해도 행복하지 않아? 우리 얼른 일하러 가자. 네 번째, 소비 줄이기.
우리 집은 욜로족이었다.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완전 하루살이였다. 외식을 좋아했고 배달 음식을 특히나 좋아했다. 휴대폰은 늘 데이터가 많은 비싼 요금제를 써야 했고 이 년이 되면 꼭 한 번씩 바꿔줬다. 멀쩡해도 말이다. 매주 주말이면 캠핑 다니길 좋아했고 늘 마이너스인 삶이었다. 이런 소비 습관을 조금씩 고쳐나갔다. 일단 신용카드를 없앴다. 신용카드에서 체크카드로 점차 사용을 늘려갔고 체크카드는 가급적 지역화폐를 사용해서 캐시백을 받고자 했다. 외식과 배달음식을 줄이고 내가 직접 음식을 해서 먹는 걸 늘리고 있다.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보험도 최소화했다. 결론적으로 모든 건 실천하고 행동에서 비롯됐다. 내 집에 대한 욕심이 생기니 소득을 늘려서 돈을 마련해야 됐고, 혼자서 소득을 늘리는 게 한계가 있으니 와이프도 굴리기 시작했고, 와이프를 굴리는 게 한계가 있으니 소비를 줄여서 소득을 극대화하고자 했고, 그렇게 돈을 모아보니 해보니까 어 하니까 되네? 처음이 어렵지 하고 나니 별거 아니더라. 그래서 난 지금도 일하고 있다. 하락? 상승? 지진을 맞아보니 뭐든 견디겠더라.